그 접시는 한쪽 귀퉁이가 금이 가 있었다. 눈에 잘 띄는 균열은 아니었지만 밥을 뜨려고 숟가락을 넣을 때마다 이상하게 그 자리에 시선이 머물렀다. 마치 접시가 조용히 자신을 소개하는 것처럼 나 금이 갔어도 괜찮지 하고. 어린 나는 그런 걸 유난히 싫어했다. 금이 간 건 버려야 하는 거라고 쓸모없다고 여겼다. 엄마는 그런 나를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그릇이 금 간다고 밥이 안 담기니? 하고 웃으셨다. 그러곤 여느 날처럼 그 접시에 밥을 푸셨다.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. 그 접시는 늘 우리 식탁 한자리를 지켰다. 명절 때에도 평일 저녁에도 누구는 다른 걸 쓰고 누구는 깨끗한 걸 쓰고 그런 구분은 없었다. 다만 엄마는 항상 제일 다른 걸 먼저 집어 들었다. 당연하다는 듯 아무 말 없이. 그 시절 나는 그게 가난의 상징인 줄만 알았다. 그러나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그건 가난이 아니라 엄마의 방식이었다. 자신은 언제나 조금 더 오래 쓰고 남에게는 더 좋은 것을 먼저 내어주는 마음. 지금 우리 집 싱크대 안쪽 구석에도 그런 그릇이 하나 있다. 흰 사기 그릇, 그 귀퉁이에 아주 작게 금이 간. 아들은 그걸 버리자고 몇 번 말했지만 나는 괜찮다고 아직 쓸만하다고 둘러댔다. 사실은 말이다. 그 그릇을 보면 그 시절 엄마의 밥상이 떠오른다. 그리고 그 금 간 자리만 유독 반짝이는 것 같기도 하다. 마치 삶의 한 구석, 어쩌면 나 자신의 균열을 그 그릇이 대신 받아낸 듯한. 깨지기 전까지는 금 간 채로 살아가는 것도 어쩌면 괜찮은 일인지 모른다.